이거는 와우를 이제 돌리려고 하는 컴퓨터인데, 저번에 그 라이젠 이천이백에 지티엑스 백오십에 램 팔 기가인 분이 와우 끊겨서 가지고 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해보니까 와우가 끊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분은 뭐 본 서버가 아니라 잘 모르겠어요. 게임 안에서 뭐 다른 뭐 개인 서버? 개인 서버도 아니고 혼자 하나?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안 끊긴대요. 그래서 이분이 해달라고 했던 사양이 라이젠 이천이백 지 내장 그래픽 램 팔 기가. 그래서 제가 당연히 그거 말고 다른 거로 하자고 했죠. 그래서 제안한 게 천오백 엑스 중고예요. 천오백 엑스 중고가 지금 한 팔만 원 합니다. 팔만 원 정도 해요. 어, 근데 라이젠 이천이백, 이천이백 지가 지금 새거가 구만 오천 원 할 거예요. 그거 시, 그건 중고 없어요. 중고 시장에. 라이젠 이천이백 지는 거의 없다고 하대요. 그래서 구만 오천 원에 이천이백을 하느니 천오백 엑스에다가 외장 그래픽 지티엑스 육백오십 단이 훨씬 낫죠. 당연히 씨피유 성능이 천오백 엑스가 훨씬 낫죠. 사 코어 팔 스레드인데 맞나? 아, 맞다. 천오백 엑스는 사 코어 팔 스레드고 이천이백은 사 코어 사 스레드잖아요. 그러니까 지티엑스 육백오십이 더해진다 그래도 팔만 원에 뭐 이만 오천 원 생각하면 십만 오천 원이고 이천이백은 구만 오천 원이니까 만 원 차이잖아요. 만 원 차이에 천오백 엑스에 지티엑스 육백오십 다는 게 백 배 낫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하려고 했는데, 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라이젠 삼천이백이 있더라고요. 삼천이백이 나왔잖아요. 삼천이백을 검색해 보니까 삼천이백이, 어, 십만 오천 원? 뭐 십일만 오천 원? 뭐 이렇더라고요. 싸게 파는 데는 십만 오천 원, 좀 비싸게 파는 데는 십이만 원, 오천 원까지 합니다. 그래서, 아, 구매를 했죠. 음, 천오백, 천오백 엑스에 지티엑스 육백오십이냐, 라이젠 삼천이백이냐 하다가 그냥 라이젠 삼천이백으로 했습니다. 어, 그냥 이분이 그냥 처음에 이천이백에 내장 그래픽을 하고 싶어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걸 한 겁니다. 삼천이백으로. 만약에, 어, 이분이 처음에 이천이백 지 그 사양 견적, 컴알피엠에서 이제 견적을 뽑았어요. 그분이. 그걸 안 보내줬으면 제가 천오백 엑스에 지티엑스 육백오십을 달았을 텐데, 그거를 이제 저한테 보내줬기 때문에 삼천이백으로 한 거죠. 내장 그래픽은 아무리 발전해도 내장 그래픽이에요. 내장 그래픽 성능이 삼천이백이 지티엑스 육백오십보다 어, 좋나? 일단 좋다고 보통 이제 이 평가가 나오지만, 실제로 게임 해보면 내장 그래픽은 내장 그래픽입니다. 게임 프레임 확 떨어져요. 드랍이 엄청 심해요. 그리고 제가 외장 그래픽을 자꾸 달려고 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게 사 기가짜리 두 개 꼈어요. 사 기가짜리 두 개를.
그래서 제가 이것도 팔 기가짜리 하나 꼽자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 기가 사 기가 하는 게 좀 에바지 않아? 에바잖아요. 아, 디디알 포인데 무슨 사 기가야. 팔 기가로 꼽아야지. 응? 이거는 디디알 쓰리 시절로 따지면 이 기가짜리 꼽혀 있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사 기가짜리 이제 쓸 데도 없어요, 조금 지나면. 근데 이분이 계속 사 기가 사 기가로 해서 팔 기가 하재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거지 뭘. 뭐 저라면 이거 저기 팔 기가짜리 하나 꼽고 외장 그래픽 카드 꼽거나 아니면 팔 기가 팔 기가로 꼽았을 겁니다. 근데 예산은 이제 정해져 있고 내장 그래픽이니까 듀얼 채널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 기가 사 기가로 했습니다. 이게 메인 컴퓨터가 아니라 뭐 서브 컴퓨터인가 봐요. 이제 두 번째로 사용하는 컴퓨터. 그래가지고 그렇게 뭐 중요하지 않나 봐요. 따로 사용하는 컴퓨터는 따로 있고, 제 생각에 이거 그거 같은데? 그냥 게임 돌리는 거 그냥 서브로 돌리는 그런 용도 같기도 하고, 여튼 잘 모르겠습니다. 삼천이백에 램 사 기가짜리 두 개를 꼽아서, 사 기가짜리 진짜 안 쓸 때 예, 팔 기가로 만들고, 파워는 에프에스피 중고 오백 와트 파워. 요거 요게 가성비가 좋죠. 그리고 보드는 이제 새 걸로 했습니다. 그 에즈락 에이치디브이 이 모델이죠. 에즈락이 겁나 이상해요. 이 에이치디브이 모델이랑 어, 디지에스 모델이랑 육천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육천 원밖에. 그런데 에이치디브이 모델은 이 엠투가 있고, 당연히 엠투도 있고, 그리고 후면 포트가 디브이아이, 알지비, 에이치디엠아이 세 개 다 있습니다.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 다 있잖아요, 지금. 그런데 그 디지에스, 디브이에스 모델은 요거 없어요. 요거 두 개만 있어요. 그리고 엠투가 없습니다. 엠투가. 어이가 없는 거지. 그런데 심지어 디브이에스 모델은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안 되어 있어. 그러니까 삼천이백이나 삼천백 꼽잖아요. 인식 안 돼요. 자기가 바이오스 직접 업데이트 해야 돼요. 그런 이제 에이치디브이를 사잖아요? 그럼 이거는 바이오스 업데이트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육천 원에 너무 많은 혜택이 있어. 이거 얘네들 왜 이렇게 하나 몰라. 아니, 원래 이 보드가 이 엠투 같은 거 이런 거 빼고 원래 에이치디엠아이랑 알지비랑 디브이아이 세 개 다 있는 그 모델 있잖아요. 그게 한 육천 원 더 비싸요. 그런데 이거는 이거 세 개가 다 있고 엠투도 있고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되어 있는데 육천 원밖에 안 비싸. 이게 가성비가 겁나 좋은 거죠. 그러니까 디브이에스 모델의 뭐 그게 비싼 게 아니라 이게 너무 가성비가 좋은 겁니다. 에이치디브이 모델이. 그래서 에즈락 그러니까 에이 삼이공 보드를 살 분 중에서 에즈락 거를 살 생각이 있는 분은 에이치디브이 모델 사면 됩니다. 이게 지금은 비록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지 않아서 뭐 삼천육백이나 이런 걸 쓴다고 해도 어, 나중에 씨피유를 바꿀 수 있잖아요. 당연히 이거 조립할 부분 다 씨피유 바꿀 수 있겠죠. 나중에 이제 그거, 아, 나 안 되겠어. 나 삼천구백 사가지고 오버클럭 때릴 거야 해가지고, 어, 엑스 오칠공이나 이런 보드 사게 되면 이 보드는 내장 그래픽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이천이백을 사서, 중고로 싸게 사서. 그러면 그때는 이게 되게 중요해지죠. 에이치디엠아이, 알지비, 디브이아이 세 개 다, 세 개 다 있는 게. 저는 내장 그래픽으로 하잖아요. 그럼 무조건 이거 세 개 다 있는 걸로 해요. 무조건. 그냥 사용자가 어떤 포트로 연결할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다 있는 걸로 합니다. 근데 다른 업자들은 안 그렇더라고. 걔네들은 뭐 이거 에이치디엠아이 없고 이거 두 개만 있거나 아니면 요거, 요거 없고 요거 두 개만 있거나 아니면 요거 두 개만 있거나, 아, 신경 안 쓰고 아무거나 조립하더라고요. 내장 그래픽인데. 아, 모니터선은 소비자가 알아서 하라는 거지. 당신이 알아서 뭐 연결하든 어떻게 하든 알아서 하라는 거지. 나 그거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 그거 보고도. 이 병신들은 뭔 소리야 이건. 아, 당연히 세 개 있는 걸 다 해야지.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예전에 이렇게 올인원 보드가 없, 없던 시절, 아니 드물, 드물었던 시절 있긴 있었는데 구하기 어렵, 잘 안 나왔어요. 샌디브릿지 이때는 가격도 차이가 좀 있었고. 그래서 그분한테 항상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모니터선 뭐로 할 건가요? 그래서 디브이아이라고 말하면 이제 디브이아이로 하고, 뭐 알지비로 하면 알지비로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항상 확인했어요. 여튼 이 컴퓨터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좀 늦었어요. 제가 그 뭐지 항고장 적어서 등기로 보낸다고 시간이 하루를 투자를 했어요, 거기다. 그 디브이디는 네, 서비스로 그냥. 디브이디가 쓸 일은 거의 없지만 달아놓으면 좋죠. 그래서 보는 겁니다. 이분이 컴퓨터 세 대째 사는 거예요. 세 대째 사, 세 대째인가 두 대째인가 사는데, 어, 뭐 이것저것 뭐 이게 막 짜잘한 거 되게 많이 따지는 분이야. 그래픽카드 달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선 이렇게 묶어 놔야죠. 이건 늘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이쪽 뒤쪽에 육 핀도 안 묶었습니다. 일부러. 어, 안 묶었어요. 안 묶고 해놓은 이유가 혹시 모르잖아요. 팔 핀짜리 꼽을지. 그러니까 팔 핀이 아니지. 이거 두 개 다 꼽을지. 이렇게. 그래서 안 묶었습니다. 이렇게 놔뒀고. 하드는 여기다 달면 돼요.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요거 하드에 꼽는 전원선이에요. 요거 꼽으면 됩니다. 여기다 달아도 돼요. 왜냐면 이거는 그래픽카드가 없으니까 여기다 달아도 되죠. 만약에 그래픽카드를 꼽으면 하드 여기다 달 수 없죠. 그래픽카드 하드랑 간섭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하드 여기 달면 그래픽카드랑 걸려요. 그럴 땐 여기다 달면, 어, 이거 에스에스디 여기는? 그럴 땐 여기다 달아야 됩니다. 여기다가. 요, 요 사이에다가. 좀 까다로워요. 일로 하드 끼워 넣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엠 투 고정할 때 쓰는 나사예요. 여기다 엠 투를 달 수 있잖아요. 이건 엔브이엠이 방식이랑 사타 방식이랑 두 개 다 지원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있어야 됩니다. 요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엠투 달 때 요 나사, 요 나사가 일반적으로 쓰이는 이 나사보다 더 나사선이 작아요. 그리고 요 브라켓도 제가 챙겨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이거 빼고 나중에 어, 타워쿨러 달 때 걸쇠형이 있어요. 그건 이거를 장착해가지고 브라켓을 다시 예, 꼽아야 됩니다. 제가 이 부품 다 챙겨 드릴 테니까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거나 할 때 쓰시면 됩니다. 나사도 제가 다 챙겨 드릴 테니까. 그리고 제가 다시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좀 만 원 정도 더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 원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내야겠어요. 알려줘야겠어요. 안에 만 원 있다고.